안녕하십니까. 네, 명버섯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12년 함께한 치과위생사 제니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두 번 출연하시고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네, 오늘도 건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할까 싶은데요.
<laughs>
이어서 소금에 대해서 계속 두 번 한번 했었는데요. 오늘도 소금에 관한 이야기가 조금 나오겠지만 포커스를 잠자는 거에 대해서, 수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까 싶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잠자는 거에 대해서 얼만큼 중요한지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어떻게 잠을 좀 많이 주무십니까?
네, 저는 잘 잡니다.
네. 몇 시에 주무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보통 저녁 11시쯤에 자려고 눕고, 한 11시 반 그쯤에 이제 잠을 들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아침 7시쯤 눈을 뜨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 아침에 일어나시면 좀 개운하신 편인가요? 아니면 좀 많이 더 자고 싶은 그런 상태인가요?
많이 깨우네요.
오, 그래요?
네.
오, 건강하시네요.
네. <laughs>
<laughs> 저는 좀 이렇게 굉장히 일찍 잡니다. 일찍 자서 한 9시, 9시 반?
음, 아.
네. 빠르면 8시 반에도 제가 잡니다. 네. <laughs> 제 딸이 8시 반, 9시 사이에 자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그것도 있고, 좀 일찍 일어나려고 일찍 자는 경향도 있습니다.
음,
4시에 일어나는 거를 이제 못을 딱 박으니까요.
어,
4시에 일어나면서 12시, 11시에 잠을 자봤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컨디션이 안 좋더라고요.
음,
다음날 확실히 잠이 부족한 걸 느꼈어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어떤 성공하신 분들 보면 잠을 몇 시간 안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많은 일을 업적을 남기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그게 특별한 사람만 가능하구나, 천재들만 가능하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음. <laughs>
잠을 많이 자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게 좀 나태하고 게으른 걸까요?
아, 저는 줄이는 게 좋을, 네, 네, 어, 네,
네. 줄이고 열심히 살고. 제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맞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 컨디션 있잖아요.
네,
기분 좋고 그리고 활기차게 하고 그리고 뭔가 절제할 수 있는 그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마음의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음, 음,
게임에도 보면 왜 마법사들이 마나라고 해서 이렇게 수치로 나타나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걸 다 쓰면 마법을 쓸 수가 없잖아요.
음,
그것처럼 사람도 뭔가를 절제하거나 어떤 거를 이어나갈 수 있는 끈기가 있으려면 근육처럼 많이 쓰면 지치는 것처럼 그 마음 에너지도 수치로 환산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누군가가 하기 싫은데 뭐 막 자꾸 시켜가지고 억지로 하잖아요. 그 일을 하고 나면 그 뒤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아,
그 뒤로는 뭔가를 하려고 해도 절제도 안 되고, 그리고 이 엉망이 돼버리는 거죠.
음,
그 뒤로 일과가.
음.
뭐 운동을 많이 하셔서 알겠지만 힘든 거 막 하고 나면 그 뒤로 뭐 만사 하기 싫잖아요.
네. 많이, 네.
네, 근육이 피로해지잖아요.
무기력해져요. 네.
그거랑 똑같아요.
음,
보통 그래서 마음 근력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음,
마음에도 자꾸 운동을 하면 근육과 똑같은 거예요.
음,
자꾸 열심히 이렇게 운동을 하면 근육이 탄탄해지듯이 마음도 자꾸 훈련을 하면 결국 마음 근력이 생기거든요. 근데 피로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계속 마음을 뭐 열심히 끈기를 좀 가져라고, 야, 니 그것도 절제 못하냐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고, 뭔가 스트레스 받는 게 빡 하나가 있어 버리면 거기에 마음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그 뒤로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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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거, 그 한 가지의 에너지를, 정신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맞고요.
음,
나머지는 에너지를 안 써야 돼요.
음,
돈도 내가 쓰고 싶은데 막 이렇게 몰아가 써야지, 이 불필요한 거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하면 내가 정작 필요한 걸 못 사잖아요.
음.
마음도 똑같다는 거죠.
그럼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적정한 수면 시간은 몇 시간이신가요?
네. 맞아요. 적어도 7시간, 8시간.
음,
최소한 7시간은 주무셔야 돼요. 근데 그게 조금 이른 시간이면 빨리 주무시는 분들은 조금 7시간 혹은 6시 반, 6시간 반 정도면 되고, 늦게 주무시는 분들은 11시, 12시에 주무시는 분들은 8시간, 7시 반, 7시간 반 정도를 주무셔야 그래도 그게 어떻게 보면 미니멈인 거예요.
음, 음,
아까 전에 에너지를 이야기했는데 휴대폰도 왜 밤에 쫙 충전을 만땅 해야지 다음날 마음껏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충전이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방전돼요.
충전이 안 되면 <laughs> 다음날 못 쓰잖아요.
<laughs> 네, 네.
꺼져버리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내가 뭔가를 절제하고 뭔가를 끈기 있게 하려 그러면 수면을 충분히 주무셔줘야 마음 에너지가 충분히 만땅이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몸도 몸에 있는 어떤 노폐물이 배출되고 그렇게 에너지가 만땅이 차야 되듯이 마음도 에너지가 차야 되는데, 거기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뭐다?
음. 수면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김주환 교수님이 내면소통을 쓰신 김주환 교수님께서 수면을 희생해 가면서까지 뭔가 얻을 게 아무것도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뭔가 돈도 수면을 줄여가지고 돈을 더 번다, 수면을 더 줄여가지고 명예를 더 얻는다, 이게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수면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다.
네. 운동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사실 운동해서 디톡스하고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하는 건데요. 잠을 충분히 자고 나면 어때요? 몸이 어때요?
아파요.
아, 잠을 충분히 자면 개운하잖아요.
아, 개운하죠. 네.
피부도 좋아지잖아요.
네.
바로 그거예요. 다르게 뭐 어떻게 디톡스를 하거나 몸에 좋은 거를 먹으려 하거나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충분히 수면을 취하고 나면 몸과 마음이 저절로 충전이 된다는 겁니다. 운동을 많이 하시고 나면 자고 나면 아프시다고요?
네. 네.
네, 아프신 게 사실은 몸이 치유를 하는 거예요.
아.
몸이 어떤 안 좋은 곳에 혈액을 많이 보내서 혈관을 확장시키면 그때 통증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통증이고 가려움이고 그렇거든요.
아.
그래서 아픈 게 나쁜 게 아닙니다.
네.
아픈 게 바로 낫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요.
회복한다는 건가요?
회복하는 거죠.
오.
그 아픈 과정 없이 회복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프게 해서 야, 너 좀 쉬어. <laughs> 이제 운동 좀 그만해. 이런 우리 몸이 우리한테, 나 자신한테 이야기하는 언어죠. 우리가 이렇게 한국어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몸은 우리한테 통증, 그리고 즐거운 부드러운 느낌, 혹은 뭐 시원한 촉감, 뭐 이런 걸로 우리와 대화를 하는 거죠. 혹은 기분 좋은 뭐 느끼는 도파민 같은 그런 호르몬으로서 그렇게 대화를 하는 겁니다.
네.
근데 통증이라는 것은 하여튼 어떤 신호인 거죠. 신호이기도 하고 내가 너의 몸을 낫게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아까 전에 제가 여쭤봤는데요.
네.
그러면 많은 분들이 몇 시에 일어나면 좋을까요? 이상적인 기상시간은 몇 시가 좋을까요?
저는 7시, 8시쯤?
네, 7시, 8시.
네.
근데 책에 보면 이런 말도 있어요.
네.
하루에 6시를 두 번 겪는 사람이 성공한다.
네. 아.
이런 말이 있어요.
아. 네.
하루에 6시를 시계 봤을 때 6자를 한 번만 보는 사람은 성공할 가능성이 떨어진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네, 6시에 일어나야겠네요.
<laughs> 네, 아침에 6시 이전에 일어나야 시계를 6시 두 번을 보잖아요.
<laughs> 네. 음.
근데 아침 시간을 이렇게 잘 활용을, 뭔가를 활용, 꾸준히 하려고 그러면 아침 시간 활용하는 게 사실은 좋긴 합니다.
네.
그래서 아침 시간을 일찍 일어날라 하니까, 그러면서 수면 시간을 포기하기 싫으니까 결국 일찍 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늦게 자면 아무래도 먹는 유혹, 넷플릭스의 유혹, 핸드폰의 유혹, 만초 가까이 유혹, 어떤 유혹이 있습니까?
네. 맞아요. 네. 네. 일단은 저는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밤에 눈 떠 있으면 특히 간식이 많이 생각이 나서 일찍 잔 뒤로는 훨씬 덜 먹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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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죠? 그냥 짜니까 <laughs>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는데요.
네. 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과식을 한다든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뭔가 쾌락을 추구한다든지 그런 적 있으세요?
네. 아, 네.
그게 확률이 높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근데?
이상하게 근데 아침에는 조용하고 그냥 새소리, 바람 소리 이런 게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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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자연의 이치예요.
어,
그러니까 그게 내가 의지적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도서관에 가면 책 보는 게 굉장히 쉽잖아요.
네. 네.
그리고 막 이렇게 친구들이, 불량한 친구들이랑 막 어울리다 보면 그냥 침 이렇게 찍찍 뱉고 뭐 하나 훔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나쁜 죄의식을 못 느끼잖아요.
음, 음, 네.
군복 입으면 <laughs> 함부로 막 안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게 분위기거든요.
음,
분위기고 이렇게 한데, 아침에 일어나서는 뭔가 생산적이고 내가 의지적으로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저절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음,
도서관에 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내 의지 에너지를, 정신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고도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저절로 만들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아침을 6시 이전에 일어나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건강에 더 좋습니다.
네.
다만 6시에 일어나면서 늦게까지 안 주무시고 이러면 안 돼요.
맞아. 네.
그래서 일어나는 시간, 제가 권하는 수면 시간은 6시 이전에 좀 일어나시고, 주무시는 거는 거기 맞춰서 10시, 9시, 늦어도 10시 반 이렇게는 주무시는 것이 여러모로 정신적인 것이든 육체적인 것이든 건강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10시부터 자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빨리 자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빨리 자면 7시간만 자도 그렇게 모자라지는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또 똑같은 7시간을 자도 12시에 자서 7시에 일어나는 것보다 훨씬 개운합니다.
네. 음, 아,
같지 않습니다. 네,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일찍 주무시면 일찍 주무실수록 1시간마다 1시간 더 득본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9시에 자면 6시간만 자도 10시에 자서 7시간 자는 거랑 똑같고 11시에 자서 8시간을 자는 거랑 똑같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 어, 음,
근데 그만큼은 아닌데 실제로 해보면 그만큼은 아니지만 확실히 똑같은 시간을 자도 일찍 주무시는 것이 훨씬 덜 필요합니다.
<laughs> 음, 음,
네, 이번에는 잠자는 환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잠자는 환경이라 하면 온도, 그리고 습도, 그리고 시끄러운 거, 아니면 이불, 뭐 면이불을 덮는다든지 어떤 그런 거 중에서 제가 지금 최근에 이제 여름이 이제 막 지나갔잖아요.
음, 네, 네.
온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여름에 좀 잠을 주무시면서 좀 더울 때 어떻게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중간에 설치기도 하고 깨기도 하고 자다가 에어컨 이제 취침해 놓으면 꺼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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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자다가 더워서 또 키는 적도 진짜 많았어요. 네,
제가 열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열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에어컨을 틀기도 하고, 아니면 바닥에서, <laughs> 그렇죠.
음, 시원하죠. 네, 네.
냉바닥이죠. 냉바닥에서 자기도 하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타이탄의 도구들 책을 읽어보니까 칠리 패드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게, 어떤 장판인데요.
네.
장판에 물이 들어가요. 물이 들어가서 그 물을 냉각시켜서 누우면 바닥이 시원한 게 온도가 유지가 되는 거죠.
어, 아, 춥지 않나요?
그만큼 춥진 않고 시원한 물이, 그러니까 밖에는 여름인데 이불 안은 가을인 거죠.
어, 네. 어,
그래서 항상 온도를 시원한 정도, 상쾌한 그런 온도를 유지해 주는 건데요.
음,
에어컨 틀면 공기만 시원하지 사실 이불 속하고 그리고 베개 뒤에 하고 이런 데는 덥잖아요.
네, 네.
등 뒤에는. 근데 이제 그런 칠리 패드를 쓰면 전체적으로 시원하다는 거죠.
음, 음,
근데 그런 칠리 패드에 대해서 검색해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뭐 얼음 매트 이런 게 있더라고요.
죽부인도 있잖아요.
아, 네, 죽부인도 있고, 네.
<laughs> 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시던지 간에 어떤 그런 기구적인 걸 하시던 아니면 냉바닥에 주무시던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온도를 어떤 굉장히 성과를 많이 낸 그런 타이탄들, 어떤 성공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하나같이 잠잘 때 일정한 온도를 맞춰서 자는 게 내 성공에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강조를 했었어요.
음, 음. 그럼 말씀하시는 거는 더운 것보다는 훨씬 시원하게 자는 게 낫다는
네.
여름에는 무조건, 네, 덥게 자면 이제 피로가 풀리지가 않습니다.
음, 음.
피로가 풀리지 않고, 겨울에도, 가을은 뭐 어떻게 그냥 시원하게 편하게 주무시면 되고, 겨울이 되면 너무 또 덥게 주무시는 거 있잖아요.
네, 전기장판 틀고 자죠.
네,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네, 안 좋아요.
네, 안 좋아요. 어,
겨울에도 좀 시원하게 주무시는 것이 좋아요.
음,
그래야 내 몸이 자체적으로 열을 생산하는 거를 할 수 있어요.
음,
너무 따뜻하게 주무시면 내 몸이 열을 생산을 안 하거든요.
음.
그러면 조금만 추워도 감기가 걸리고, 네, 그렇죠.
아, 약해지는군요. 네,
자꾸 근육 운동을 해야 뭐 무거운 거 들어도 괜찮죠.
네, 그렇죠.
운동 안 하던 사람이 무거운 거 들으면 허리가 삐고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관절도 자꾸 이렇게 쓰시다 보면 관절이 좀 탄탄해지지.
음,
근데 이제 관절이 안 좋다고 해서 계속 걷지도 않고 운동도 안 하고 하면
퇴화되죠.
맞아요.
네.
짧게 보면 쉬는 게 맞는데 길게 보면 결국 자꾸 써서 근육을 탄탄하게 뼈를 굵게 만들어줘야 결국은 그 힘든 과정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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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대해서 뭐 할 말씀 있으신가요?
저 근데 오늘 아침에 본의 아니게 촬영 때문은 아니고 그냥 눈이 떠져서 6시부터 눈을 떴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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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책을 읽어서 말씀하신 딱 그 구간을 읽었어요.
네. 네. 어떤 구간이요?
몸이 너무 따뜻하면 안 좋고, 예, 온탕보다는 차갑게 샤워를 하라 하고, 예, 그래야 몸 자체적으로 에너지 발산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예, 그 얘기를 딱 하시니까 정말 신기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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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침에 일어나셔서 보통 이렇게 샤워를 하시잖아요.
네,
샤워를 하실 때 제일 차가운 게 <laughs> 물 중에서 보통 따뜻한 물로 끝내잖아요.
네, 네.
근데 제일 차갑게 해서 이렇게 샤워를 탁 하고 나면 정신이 번쩍 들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 시원한 물로 샤워를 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꼭 그것도 맞지만, 물리적인 그것도 맞지만, 그 차가운 걸 이겨내려고 하는 정신력, 그 정신력이 있냐 없냐, 그걸로 보면 아, 그 말이 맞구나.
음, 음,
그렇게 정신력으로도 해석할 수도 있고요. 물리적으로도 차가운 물을 딱 하면 우리 몸이 반사적으로 이제 <laughs> 살라고 하는 거죠.
음, 아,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죠. 위기의식을 느껴서 우리 몸이 다 살아나서, 야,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얼어 죽겠다. 빨리빨리 혈액순환 빨리 해. 심장 빨리빨리 뛰어.
음,
폐는 빨리빨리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하고, 신장 너는 자꾸 여과 제대로 해. 이렇게.
음.
야야, 비상 비상 비상. 손님 왔다. 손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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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빨리 해.
아, <laughs> 네,
<laughs> 국밥 빨리 만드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차가운 물을 샤워를 빡 하고 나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정신뿐만 아니고 몸이 정신이 바짝 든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하루를 시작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 찬물 냉수 샤워, <laughs> 냉수 마찰을 정말 도움이 됩니다.
네. 냉수 마찰. 네. <laughs> 네.
한번 꼭 한번 해보십시오.
네.
이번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주무시기 전에 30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네.
주무시기 30분 전에 보통 뭘 하시나요?
아, SNS 봅니다.
SNS.
네.
<laughs> B, B, B. 이게 제일 안 좋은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한동안 한때 틱톡 있잖아요. 틱톡.
네.
짧은 영상.
아, 네.
그리고 유튜브 쇼츠 빠졌었어요.
네. 재밌습니다. <laughs> 네.
<laughs> 한번 이렇게 딱 열고 나면, 이걸 핸드폰을 닫을 수가 없어요.
네. 1 시간 훅 지나가요.
네, 1시간, 잠자기 전에 10분만 보려고 했는데, 그게 10분이 안 되고 20분, 30분, 1시간이 진짜 훌쩍 지나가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덮어도 잠이 안 와요.
맞아요.
네.
네.
여러모로 안 좋지만, 그 도파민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또 영상을 만들어서 한번 또 할 거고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중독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따로 이야기할 거고요.
음.
잠자기 전 30분 혹은 1시간이 왜 중요하냐 하면요, 이 시간에 뭐를 하느냐가 꿈을 결정해버려요.
아.
꿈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음.
이 꿈의 중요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 몰라요.
음.
너무 모르는데, 이 낮에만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막 이렇게 하지, 잠자면서 무슨 공부를 해?
음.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아니에요.
어.
그게 가능하거든요. 잠자면서 두뇌 개발하고, 잠자면서 공부하고, 잠자면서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음. 네.
그게 이제 잠재의식이 뭔가를 하는 건데요.
음.
그 잠자면서 뭔가를 하기 전에 그 명령어가 바로 30분 전에 내가 뭘 하느냐는 겁니다.
아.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잠자기 전에, 이제 결혼을 곧 하시죠.
네.
<laughs> 네, 남자친구 생각하고 막 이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자면 꿈에 남자친구가 나올 가능성이 많아져요.
네. 네. 아.
그런 반면에 잠자기 전에 공포영화, 링 이런 거 <laughs> 막 보면 막 무섭잖아요.
네. 네. 네.
무섭고 막 덜덜덜 떨다가 만약에 자게 되면 악몽을 꿀 가능성이 어느 게 더 높을까요?
아. 높죠, 뒤에가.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명령어라는 거예요.
아.
잠자기 30분 전에 내가 무서운 생각을 하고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면 잠자면서 그게 계속 이어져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당연히 몸이 쉴 수가 없죠.
음.
꿈에서 무속 호랑이한테 쫓기고 귀신한테 쫓기고 막 이렇게 하는데 뭐 몸이 어떻게 쉬겠습니까? 정신이 어떻게 쉬겠습니까?
맞네요.
그런데 잠자기 전에 좋은 책을
음.
30분간 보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책에 있는 좋은 기운, 좋은 에너지, 그리고 긍정적인 어떤 메시지를 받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꿈이 편안해집니다.
어.
잠자는 시간이 편안해지면 그때 동안 힐링이 되고 내 몸이 치유가 되는 겁니다.
음.
혹시 명상은 해보셨습니까?
아, 마음이 많이 좀 복잡할 때는 음악 잔잔한 거 틀어놓고 눈을 좀 이렇게 그냥 감고 있으면 생각을 조금은 덜 하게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그게 바로 명상인데요.
네.
독서도 사실 명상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가이드 명상이라 할 수 있는데, 뭐 작가가 쓴 글을 따라 읽으면서 내 생각이 따라가기 때문에 일종의 명상이에요.
음. 음. 아.
근데 명상도 그냥 이렇게 그냥 가만히 명상도 있고, 어떤 진언을 뭐 옴마니 반메옴 이렇게 진언을 외우는 명상도 있고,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음악을 틀어놓고 그렇게 있는 것도 명상이에요.
음. 음. 네.
다 같은 명상입니다.
음. 음.
근데 자기 스타일이 있어요.
네.
짜장면 좋아하는 사람, 뭐 짬뽕 좋아하는 사람, 볶음밥 좋아하는 사람 다 다르듯이 자기 스타일대로 어느 걸 하셔도 되는데, 단 편안하게 잠자기 전 30분만큼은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 시간을 편안하게 그냥 앉아서 그냥 잠깐 5분이라도 잠깐 그렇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음악을 들으시든 책을 읽으시든 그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주무셔 보세요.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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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음.
다음날 일어나실 때 훨씬 개운해집니다.
음. 30분 전에 SNS 보는 것보다 훨씬 낫겠네요.
<laughs> 네.
네.
제가 그래서 틱톡을 지웠습니다. 틱톡을 지우고 아예 핸드폰에서 그냥 <laughs> 삭제해버렸고요.
아. 네. 이야.
그리고 유튜브 쇼츠도 제가 하나 <laughs> 만들었지만 유튜브 쇼츠를 아예 지워버렸어요. 유튜브 안에 쇼츠 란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란이 저한테는 안 나옵니다. 그게 이제는. <laughs> 그 안 나오게 할 수 있더라고요.
오.
그 클릭 자체를 아예 못하게 그냥 그런 환경에 안 가는 거죠.
음. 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제가 제 스스로 자꾸 이렇게 보게 <laughs> 클릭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렇게 뭔가 유혹 있으시면 아예 그쪽으로 안 가는 게, 쇼핑 중독은 백화점 자체를 들르지 마십시오.
네. <laughs> 네. 음. 네.
<laughs> 홈쇼핑 자체를 채널을 아예 삭제를 해버리세요.
아.
그렇게 하는 방법이 내가 나를 지키는 방법이 아닌가.
네. 음.
제일 쉬운 방법이 거기에 에너지, 내 보고 난 뒤에 안 사야지 이렇게 하면 의지 에너지를 써버린다는 거예요.
아, 자기 전에 계속 생각납니다.
뭐 어떤 게 뭐?
보면 이제 뭐 물건이라든지 아, 그 가격이 오늘까지다.
네. 네. 네.
자꾸자꾸 이렇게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오늘부터 주무시기 전에 30분 전에 시간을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쪽으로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네. 음.
음악을 들으시는 것도 좋고.
네. 네.
마지막으로 낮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낮잠은 주무십니까?
아, 잘 시간이 없어서 <laughs> 즐기지 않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굉장히 열심히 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치과가 이제 오전에 9시부터 1시까지 근무를 하고, 또 다르게 또 아르바이트로, 네, 다른 치과에 또 아르바이트 하시고, 투잡, 쓰리잡이, <laughs> 투잡, 쓰리잡 이렇게 막 하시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낮잠을 그럼 아예 안 주무시는 거죠.
네.
안 주무시는 것도 사실 좋아요. 안 주무시는 것도 좋고, 그럼 낮잠을 자면 과연 몇 시간을 자면 좋을까요?
어, 저는 너무 길게는 안 좋다고 생각하고 딱 한 30분 정도?
네.
짧고 굵게.
맞습니다.
아, 네.
그 메시지를 드리려고요. 낮잠 시간은 30분을 넘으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보통 권장 시간은 15분에서 뭐 한 20분, 이렇게 잠깐, 10분도 좋아요.
네.
잠깐 왜 눈 딱 붙였다가 딱 떴을 때 정신이 깨어난 거 느끼셨잖아요.
있어요.
있죠?
네.
근데 그게 정신 에너지를 충전해 주는 거예요.
음.
휴대폰 급속 충전 한번 쫙 꼽았다가 떼는 그 효과인데요.
아,
그렇게 하면 오후 시간을 또다시 정신 에너지가 충전돼서 뭔가를 내가 끈기 있게 절제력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낮잠 시간을 30분을 넘으면 왜 안 되냐 하면요. 30분을 넘어버리면 이게 어떤 활동하는 것이 어떤 재생하는 방향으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음,
전환돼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리면 전환됐는데 또다시 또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엉망이 돼버려요.
어, 네.
그렇게 되고 저녁 시간에 잠잘 때 또 잠이 안 와요.
그때 깨겠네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안 되죠.
네.
그래서 활동하는 시간 동안에는 길어야 뭐 30분, 20분 요까지만 주무시고 길게 주무시지 말라는 거.
음, 음,
낮잠을 주무시는 거는 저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점심 식사를 하시고 잠깐 주무시는 건 좋은데 너무 길게 주무시면 이게 리듬이 엉망이 돼서 밤에 주무실 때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네. 네. 음,
그 메시지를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시간 잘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잠 주무시는 환경, 뭐 온도라든지 이런 거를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서 내가 불편한 거 있으면 그걸 어떻게 고칠지 영상도 찾아보시고 책도 한번 읽어보시고, 아니면 더 이렇게 잘 아시는 분한테 물어보고, 친구한테 물어보고, 사촌 언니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해서 내 거를 나만에 맞는 그런 해법을 찾아야 돼요.
네. 음, 음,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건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음,
여러분, 수면이 중요합니다.
음,
여러분 수면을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음,
잠자는 시간, 잠자는 환경, 잠자는 온도, 잠자는 습도, 그리고 잠자기 전 30분 뭐하고 계십니까? 낮잠은 몇 시간 주무십니까?
음, 음,
언제 주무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고요.
내한테 제일 맞는 그런 거를 찾아가지고 해결하는 거는 결국에 누가 해야 된다?
제 자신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그게 숙제입니다.
네.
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고요.
네.
나머지는 직접 숟가락으로 떠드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오늘 소중한 시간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명버섯돌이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